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에베소서입니다. 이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삼백십일 페이지, 삼백십일 페이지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돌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지요. 터키에 가면 이 고대의 이 에베소가 지금 그 유적으로 잘 보존이 되어 있는데요. 정말 아주 큰, 아주 큰 도시였다 하는 것을 실제로 가보면 알게 됩니다. 그냥 길도 다 돌을, 거대한 돌들을 박아가지고 그 당시에 이미 벌써 포장도로로, 포장도로로 만들어서 마차도 다니고 인도도 있고, 심지어는 인도에 정말 오늘날로 말하면 가로등 있잖아요. 가로등. 밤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다녔는지 가로등을 세워놓는, 이렇게 묶어놓는 그 조그마한 쇠로 된 링도 지금까지 남아있을 정도로 그 규모가 어마어마한 그런 거대한 도시였다는 걸 알게 됩니다. 거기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생긴 거예요. 유대인들이 아닙니다. 이방인들이에요.
에베소, 에베소에 사는 사람들이죠, 그냥. 근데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편지를 한 거죠. 그런데 바울이 에베소에 편지를 할 때 바울은 어디 있었냐면 로마의 감금 상태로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이렇게 전도해서 예수 믿게 된 사람 에베소에 있는 교회에 편지한 거죠. 그런데 에베소서가 이게 짧은 성경인데요. 읽어보면 끊임없이 나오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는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라는 단어입니다. 예. 여러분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스도 안에, 주 안에라는 말이 계속해서 나와요. 그리고 또 나오는 말이 영광, 찬송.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또 찬송을 올린다. 이 말이 계속 나옵니다. 근데 그 이 편지를 쓸 때 바울은 감옥에 있었거든요. 로마의 감금 상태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냥 굳이 영어로 한다면 in prison이에요. In prison. 그런데 자기는 지금 말하자면 in prison인데 감옥 안에 있는 게 자기 형편이잖아요. 그런데 그 말은 거의 안 나옵니다. 그리고 영어로 하면 계속 나오는 말이 in Christ예요. In Christ. 그게 끊임없이 나와요. 자기는 in prison에 있으면서 에베소 교회 교인들한테는 in Christ, 뭐 당신네들 in Christ라고. 원래 유대인도 아닌데 할례도 안 받았고 나오잖아요. 원래 외부인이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구원이란 개념으로부터 멀리 있던 이방인들인데 이제 예수의 피로 너희가 하나가 됐다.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in Christ, 예수 안에서 하나라는 거예요. 예수 믿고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보면 그러므로 십구 절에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무슨 시민이에요? 로마 시민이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라는 거예요. In Christ에서. 사실은 에베소서가 대단히 감동적인 성경이에요. 본인은 in prison인데 계속해서 in Christ를 말씀하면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너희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다. 그리고 원래 이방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과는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이었지만 멀리 있던 외부인이었지만 이제는 외인도 아니요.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원래 할례 안 받았고 선민도 아닌 이 이방인들이 유대인과 똑같이 예수님의 피, 십자가의 보혈 때문에 하나로 취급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으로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화목하게 하셨다. 예수의 피를 통해서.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말하자면 두 가지 차원의 화평이 나오는데요. 여기 보면 평안이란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거든요. 화목이란 말도 반복되고. 이게 뭐냐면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화목, 그리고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화목, 수직적이고 수평적인 이 두 가지 화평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 여러분 양치고 있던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나서 막 찬송을 했죠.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니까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예수님 탄생이 하늘에는 영광이고 땅에는 평화가 난다. 그죠? 여러분, 인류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졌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그 원죄가 있잖아요. 영적으로 내려오는 유전이거든요. 유전입니다. 코리안이 아기를 낳으면 또 이게 황인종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표범이 새끼를 낳으면 얼룩무늬가 생긴다고요. 유전이란 말이에요. 그죠? 머리카락 색깔도 눈동자도 유전이란 말이에요. 육체가 유전되는 것처럼 영적인 유전이 있단 말이죠. 그게 원죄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내가 황인종으로 태어나고 싶지 않아도, 내가 이 반점이 싫어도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아, 내가 원죄가 싫어도 가지고 태어나는 거죠. 그래서 원죄가 있고 또 자범죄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하고는 아주 관계가 안 좋아. 그런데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피 때문에 이 멀어진 소원한 관계가 다시 화목하게 되는 거죠. 화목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죄가 있으면 사형입니다. 사형 시키세요. 구형, 구형하죠? 검사가 형을 구하는 겁니다. 형을 구해. 이건 사형이라고. 사탄이에요. 말하자면, 비유하자면. 사탄은 너는 죄인이야. 그러니까 천당에 갈 수 없지.
하나님, 사형입니다. 변호사가 있습니다. 물론 사형입니다. 그런데 내가 이 사람을 대신해서 죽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사망 진단서를 내놓습니다. 그죠? 똑같아요. 만약에 A라는 사람이 만 불을 빚졌는데 못 갚어. 갚아. 근데 아, 제삼자가 나타나서 아, 이 사람 불쌍해가지고 제가 만 불 갚아줬습니다 하고 채무 변제했다는 증명서를 딱 내놔, 재판장한테. 아, 이 사람은 일 센트도 갚질 않았어요. <clears throat> 일 센트를 갚지 않았는데 아, 다른 사람이 만 불을 갚아줬다고 하니까 그러면 재판장이 어떻게 합니까? 그냥 풀어줘야 되는 거예요. 예? 무죄. 무죄. 예수님이 그거 말씀하는 거죠. 아니, 당연히 죽어야 되는데 내가 대신 죽었다. 그죠? 하나님, 의의 재판장이시요. 궁극적인 재판장님, 내가 만불 대신 갚아줬는데 문제 됩니까? 내가 대신 사망진단서에 끊어왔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었는데요. 이 영혼을 위해서. 내가 대신 벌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일 센트도 갚지 않은, 죽지도 않은 이 영혼을 무죄라고 여겨주는 거죠. 다만 그것을 믿고 accept 해야지. 죄인이. 그것도 accept를 안 하면 어떻게 해요? 문제가 되죠. 그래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게 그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의 그 피값의 공로는 유대인에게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동일한 은혜로 똑같이 apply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교인들도 이제는 구원받았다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됐다는 거예요. 구일일 터졌을 때 참 참혹한 현장에서 여러 감동적인 스토리들이 있었어요. 경찰들, 소방국 직원들 많이 헌신했죠. 사진에 보면 이분들이 피가 그냥 낭자하게 흐르는 사람들을 부축해가지고 그 지옥의 현장에서 건물 밖으로, 먼지가 나서 잘 보이지도 않는데 사진들에 보면 밖으로 이렇게 데리고 나옵니다. 살려낸 거죠. 데려 나오는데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피해자들을 밖으로 끌어다 놓고 이 사람들 다시 건물 속으로 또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다시 들어가서 건물 잔해 속에 깔려 죽고 나오지 못한 사람들이 대단히 많은 거죠. 대단히 많은 거예요. 다시 들어가서 자기는 죽고 나오지 못해. 한 생명이라도 더 살리기 위해서. 요한복음 십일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예수님이 유대 땅에서 돌 맞아 죽을 뻔했던 적도 있었던 거예요. 자세히 기록은 안 돼 있지만 금방도 돌 맞아 죽을 뻔했는데 또 유대 땅으로 가시려고 하냐고. 제자들이 그걸 상기시키면서 자기는 안 가고 싶은데 주저하는, 예수님께서 유대 땅에 죽어가는 생명들, 영혼들 구원하게 다시 가자. 특별히 죽어서 병들어 죽어있는 나사롯도 살려야 됩니다. 가야 돼요. 그래서 유대 땅 핵심 도시 예루살렘으로 또 가는 거죠. 재판 아닌 재판을 거기서 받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과 인생들을 화목시키기 위해서 사망증명서 끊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우리는 그것을 알고 믿음을 가지고 구원을 받게 되는데 그 생명의 복음에 대해서 잘 모르는 그런 이들에게 이 예수님의 피에 대해서 자꾸만 전해야 된다는 거죠. 또 한 가지, 그 뭡니까? 인간들 사이의 화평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하에 예수님께서 말씀하는데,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생각이 나요. 화목하지 못하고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고, 그러면은 가서 먼저 화목 좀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오시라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하기 전에 인생들의 관계 속에서 화평을 먼저 도모하는 것 대단히 중요하고 예수님이 그걸 지적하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 이해하기 어려워요. 사랑하기 어려워요. 근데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만질 수도 없는 영적인 존재 하나님 사랑합니다. 믿는다 하는 것은 그건 좀 위선이다 이 뜻이죠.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에요. 바울이 로마에 편지를 합니다. 근데 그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에 할 수 있거든, 이렇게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그게 노력하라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노력을 해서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런 권면을 하셨는데요.
이게 쉬운 말이 아니에요. 왜 쉬운 말이 아닌 줄 아세요? 이 편지는 어디에 쓰고 있는 편지입니까? 로마에 보내는 편지. 로마에 사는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 보내는 편지. 로마는 누굴 핍박합니까? 크리스천을 핍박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성경을 읽을 때 그 문맥, 그 맥락 속으로 들어가야만 그게 좀 더 정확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냥 모든 사람, 할 수 있으면 모든 사람을 화목하라고. 어, 화목하면 되지 뭐. 그렇지 않아요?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나를 죽이려고 하는 존재들이에요. 그냥 화목하기가 쉬운 사람들이 아니에요. 로마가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잖아요. 그런 맥락에 던져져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쏘는 말이에요. 야곱이 죽을 때 자기 아들들에 대해서 유언을 남겼죠. 창세기 사십구 장에 보면 그냥 장문의 유언을 남기는데 열두 명의 아들에 대해서 남기는데 그 가운데 네 번째 아들이 유다예요. 네 번째 아들이 유다인데 그 위에 형이 세 명 있죠. 형이 세 명 있어요 지금. 형이 세 명 있는데 형 세 명 다 제치고 네 번째 아들 유다가 어떤 복을 차지했냐면 자기 모든 형제를 다스리는 왕권을 받아요. 아버지가 유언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번째 아들에게 줬어요. 그래서 사십구 장 십 절에 규가, 규는 이거 왕이 들고 다니는 단장이죠. 단장. 이렇게 조그만 거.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의 후손에게, 유다 지파에게 모든 백성들이 복종한다는 거예요. 왕이 되는 거예요. 왕권을 줬어요. 이유가 뭡니까? 왜 네 번째 아들에게 그런 복을 줬습니까? 그것은 여러분 야곱, 야곱 마음이에요. 야곱 마음인데 왜 네 번째 아들한테 줬는지 아버지의 마음이 있거든요. 아버지의 마음인데 왜 하필이면 유다한테 복을 줬냐? 형들이, 배다른 형들이 시기해가지고 요셉을 죽이려고 했을 때, 죽이려고 했을 때, 아이고, 그걸 죽이면 어떡해. 그래서 살려야 되겠거든, 어떻게든지. 그냥 생각을 하는 거예요, 유다가. 이걸 형들 지금 막 화가 나 있어요. 저 꿈꾸는 녀석 온다, 저거. 저거 죽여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 대상들이 지나간단 말이에요. 장사꾼들이. 이집트 장사꾼들이. 그러니까, 팔아, 그냥 팔아. 뭘 죽이려고. 아, 그래가지고 꾀를 내가지고 사실 꾀를 낸 거예요. 그러니까 형들이, 그래? 그거 팔아, 팔아. <laughs> 아, 그래서 죽진 않았잖아요.
그죠? 그걸 한 게 누구냐면 유다 형이거든요. 요셉은 열한 번째 아들이잖아요. 유다 형이 살려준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이집트의 총리가 된지도 모르고 곡식 떨어졌을 때 전부 곡식 사러 가가지고 요셉 앞에 무릎 꿇고 전부 모이고 엎드렸잖아요. 그죠? 요셉 뭐 이집트 말로 하고 통역 세우고, 그러니까 꿈도 못 꾸는 거예요. 통역 세우니까. 요셉이 살아가지고 총리가 됐어요. 베냐민이 왔네. 자기 친동생. 베냐민이 왔어. 자기 친동생이야. 같은 어머니가. 베냐민 놔두고 가라. 그리고 얘 놔두고 가라. 니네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 예. 그랬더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요셉 사라지고 아버지 야곱한테 남는 사랑하는 아들이 지금 베냐민밖에 없고 막내. 근데 베냐민도 놓고 갔다가는 아버지 돌아가신다 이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버지 죽게 생겼어요. 늙은 아비 야곱이 당할 고통과 슬픔을 생각하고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대신 인질로 여기 잡혀 있을 거니까 얘는 보내주세요. 대신 내가 여기서 제가 인질로 잡혀있겠다. 얘를 보내야 된다. 거기까지 하고 나니까 그거 했던 게 유다거든. 아무도 형제간에 그런 말 안 했어. 내가 대신 있겠다는 거. 유다가 내가 대신 있겠으니까 베냐민은 이거 우리 아버지 사랑하는 아들인데 우리 아버지 죽는다. 우리 아버지 돌아가세요. 이거 보내야 됩니다. 거기까지 이르렀을 때 여러분 요셉이 더 이상 이제 자기 신분을 감추지 못하고 너무 막 눈물이 쏟아져가지고, 그죠? 성경에 보니까 울기 시작합니다. 옛날 번역에 방성대곡하고 뭐 심하게 우는데 창세기 사십오 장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아주 크게 막 소리 막 떠나갈 듯이 소리를 지르면서 울었던 것 같아요. 울고 그러면서 거기서 뭐라 말해요? 드디어 히브리 말로 말하자면 아니 요셉 이렇게 말해요. 아니 요셉. 아니라는 거는 나란 뜻이에요. 나. I. 히브리 말로 I가 아니, 아니, 아니 요셉 이렇게 소리 질렀던 거예요. 울면서. 그 얼마나 놀랬겠어요? 거기 <laughs> 곡식 좀 사러 왔다가 무릎 꿇고 있다가 아니 요셉 그러니까 뭐 같은 나라 말로 하니까 얼마나 놀랐겠는 영화로 그런 거는 왜 안 만들어 몰라. 그런 뭐 대단할 거. 아니 요셉 소리 질렀단 말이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아 열두 명 아들이 있는데 왕권을 네 번째 아들한테 줬을까? 아버지가 주고 싶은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왜? 그 모든 것을 야곱이 알았던 것 같아요. 그 모든 것을. 왜? 아비의 마음을 헤아리는 자가 누굽니까? 유다입니다. 요셉을 죽여서는 안 되겠다. 그 다음에 베냐민도 이거 올려보내야 된다. 항상 아버지 중심으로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가 유다. 유다 허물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죠? 며느리하고도 잠을 자서 <laughs> 허물이 얼마나 많은 사람입니까? 근데도 아버지 바로 유다한테 축복을 줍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요. 화평을 도모하는, 피 흘리지 않게 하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래서 복을 받은, 그 외에는 뭐 별 이유가 없어요. 뭐 복 받아야 되는. 그래서 오늘 에베소서의 이 말씀 보니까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예수님 때문에 유대인과 이방인도 원래 상종도 안 해요. 상종도 안 해요. 말도 안 거는데 이거 다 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늘나라 시민이 됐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예수 믿고 믿음 가지고 구원받게 되는데 다른 분들에게 이 복음 전하고, 그리고 또 사람들 사이에서도 화평을 도모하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그런 인생이 된다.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